서울 강서구의 한 작업장.
어, 소리가 좋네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곳이길래 실내에서 캐치볼을 하는 것일까요?
보기만 하는 거하고 직접 끼고 받아보고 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작업장 한편에 진열되어 있는 글러브들, 종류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종류가 많아 보이지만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손가락 모양이 있는 글러브와 엄지손가락만 떨어진 글러브, 미트로 나뉩니다. 굉장히 여러 개의 철형들이 테이블 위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 작업자가 유압 프레스로 열심히 가죽을 재단 중입니다. 그런데 한눈에 봐도 가죽을 여러 개의 조각으로 아주 세심하게 재단하는 것 같습니다.
야구 글러브를 만드는 공장이고요. 야수용 글러브하고 미트하고 이렇게 두 가지 생산하는 곳입니다.
네. 미트라 그러면 뭐예요?
아, 포수 미트하고 일루 미트.
손가락 모양으로 내 외피를 모두 재단해야 하기 때문에 철형을 바꿔가며 꽤 여러 번 재단을 해줘야 한다네요.
이쪽에 있는 거는 어, 손을 넣었을 때 글러브 내부에 있는 가죽이고요.
네. 네.
지금 이쪽 구역에 있는 것들은 저희가 그냥 눈으로 볼 수 있는 글러브 외부. 네. 공을 잡는 면이랑 손가락 그쪽까지.
그런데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요? 재단을 하다 말고 작업자가 가죽을 한참 동안 살피는데요.
요렇게 이렇게 요런 데 보시면
예.
보이실까요?
예, 흠집이 약간 있네요. 예.
네, 그런 것들은 글러브에 들어가지 않는 게 좋으니까요.
예.
최대한 눈으로 확인을 하고요. 다음 공정 중에서 뭐 다른 작업자가 그런 것들을 이제 발견하게 되면 결국엔 다시 처음부터 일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재단할 때 꼼꼼하게 체크해야 됩니다.
음. 음. 가격이 얼마나 하는데요, 글러브가? 더?
어, 보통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것들은 삼십만 원 초반에서 사십만 원대까지 있어요.
그 정도까지? 음.
모든 작업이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정말 손이 많이 간다는데요. 가죽 선별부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지금 이 정도 크기가 저희가 알고 있는 소의 반마리라고 생각해요.
작업이 편리하도록 가죽을 반으로 미리 잘라놓는다고 하네요. 목 부분과 배, 엉덩이 부분 모두 부위별로 사용되는 용도가 다르다고 합니다. 바깥 부분은 주름이 많아 사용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이번엔 가죽의 두께를 깎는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글러브는 사용되는 부위에 따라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박음질 전 단계에서 가죽의 두께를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내피 쪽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얇죠.
네.
네, 이렇게 필요한 두께만큼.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글러브 안쪽에 들어가는 내피 소재는 좀 얇고요.
네.
그 겉면에 나와 있는 뭐 손가락은 좀 더 두꺼워질 것이고요. 그리고 공이 가장 많이 와서 부딪히는 포구면 같은 경우가 가장 두껍고 그렇습니다.
음. 음.
가죽 두께를 맞추는 공정을 끝낸 작업자가 두꺼운 끈을 들고 있는데요. 이번엔 어떤 부분을 제작하려는 걸까요? 가죽 위에 또 가죽으로 된 끈을 올리고 함께 박음질을 합니다.
글러브 손등에 들어가는 가죽하고 가죽 접합할 때 여기에 힘이 있어야 제껴지지 않겠죠.
네. 그렇게
네.
아, 그 부분에 지금 요 가죽을 그러니까 덧대주는 거네요, 지금.
네, 웰팅을 이용해서 두 가죽을 접합해주고 있다.
그쵸?
바로 이 부분입니다. 가운데 힘을 박아 든든하게 만든 손가락 부분은 해머 기계로 두드려서 펴주는데요. 봉제선도 다듬어주고 가죽을 유연하게 하는 마감 작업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박음질을 할 차례. 부위가 굉장히 세분화돼서 재단되기 때문에 글러브는 꽤 재봉 작업이 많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이제 봉제가 될 거예요.
음.
손가락 부분은 넓이가 얼마 안 돼 조그만 위치를 잘못 잡아도 손가락이 들어가는 것이 불편해질 수 있어 조심스럽게 박음질을 합니다.
네, 손이 이렇게 들어가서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작업 수량을 맞추기 위해 모두들 작업에 열중인데요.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글러브 제작 공장엔 웬 양털이 있는 걸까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손등, 그러니까 제 손이 여기 맞닿는 부분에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 양털을 넣는 이유는 가죽은 안쪽 표면은 좀 까칠까칠합니다.
음.
그래서 어, 좀 이질감 같은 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양털은 공기순환이 굉장히 잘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입수부 쪽에는 양털을 사용해서 이렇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손목이 움직이는 부분에 천연 양털을 붙여 손등이 다치는 것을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한 작업자가 앞에서 본 것과는 또 다른 가죽끈을 들고 작업대로 오는데요. 손가락 사이를 연결해주는 끈 작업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먼저 가죽끈의 끝부분을 날카롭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바늘에 가죽끈을 끼워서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그 대바늘로.
이제 구멍을 지나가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딱 걸어주는 거네요.
가죽끈을 꿰는 것은 기계가 할 수 없는 작업으로 번거롭지만 모두 사람이 직접 해야 한다는군요.
없는 부분들은 어떻게 처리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매듭을 짓고 적당한 길이로 잘라내게 돼 있습니다.
아, 매듭 져가지고요.
네.
이번엔 엄지와 검지 사이에 평평한 판을 연결하는 작업자.
글러브 웹이라는 부분인데요. 공이 잡힌 다음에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돌리는 거.
네.
글러브는 공을 받는 볼집과 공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웹, 손가락을 연결하는 가죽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손가락 사이사이와 웹 부분까지 모두 가죽끈으로 연결해 형태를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손바느질 작업이 많은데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작업자가 거친 가죽을 만지면서도 장갑을 안 끼고 있네요.
강하게 당겨야 될 곳과 이제 그 연하게 끈을 묶어줘야 되는 부분에 그런 밸런스 작업을 하기에는 장갑은 너무 둔해지기 때문에 손의 감각이, 그래서 맨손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드디어 가죽끈을 엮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도 손바느질 작업인데요. 좀 전에 가죽끈을 꿰는 작업보다 작업 강도가 훨씬 센 힘든 작업이라고 하네요.
포수미트 안에 들어가는 펠트라는 소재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펠트가 쉽게 생각하시면 사람으로 생각하시면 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제 글러브를 사용하시면은 가죽은 이제 금방 흐물흐물해지거든요.
예.
이제 그 이제 흐물흐물한 가죽을 이 펠트가 잡아줌으로써 좀 더 오래, 그다음에 더 단단하게 계속 좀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펠트는 양모 재질로 만드는데요. 소재도 소재지만 두께 자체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손바느질을 하는 것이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이게 저희가 직접 만든 골무인데요.
예.
이제 이런 큰 바늘을 이 두꺼운 펠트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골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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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골무로
예. 밀어주는 거.
네, 이 바늘을 눌러주는 거예요.
음.
눌러서 하고 빼서 네, 실을 당겨주면서 사용하면 돼요.
음.
음,
포쇼 인터뷰도 나오고.
이렇게 되면 이제 하나의 펠트가 완성된 겁니다. 이제 보시면 이제 거의 미트의 모양과 거의 흡사하죠.
음.
장갑이 두 겹이에요. 장갑 두 겹에 손가락이 좀 많이 하다 보면은 너무 세게 당기다 보니까 아프해서 저는
어. 음. 아.
이렇게 좀 저희가 사용하는 소재를 하나 더 덧대거든요.
음. 그럼 그렇게 따지면 총 세 개가 들어가 있는 거네?
네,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힘든 작업을 하는 작업자의 노하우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일을 할 때는 제 기계가 이 일을 이제 대신 해주는 줄 알았는데 제가 기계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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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본인이 기계예요?
네, 제가 그 기계였더라고요.
건너편의 다른 작업자는 글러브의 포구면에 뭔가를 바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그리스 도포 작업인데요.
예.
이 그리스는 이제 이 포구면과 그 뼈대가 되는 펠트를 단단하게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예. 예. 어.
접착제를 바르고 포구면에 펠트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또다시 손바느질이 이어지는데요. 특히 미트 글러브의 경우 손가락 글러브에 비해 손바느질을 해야 하는 부분이 많아서 작업이 여간 고된 것이 아닙니다. 하루 일과 대부분의 시간이 바느질을 하다 보니 작업자의 손은 굳은 살로 가득합니다.
아내분이 좀 속상하실 것 같은데. <laughs>
많이 싫어하죠.
왜 싫어해요?
아무래도 손 잡을 때도 그렇고 거칠고 그다음에 옷 입을 때도 자주 걸리니까 옷만 만져도.
아. 예. 아. 아.
돈은 돈대로 많이 벌고 손은 예뻤으면. <laughs>
나머지 손바느질 작업이 끝나면 제작이 마무리되는데요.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혼자선 하루에 하나 이상 만드는 것이 힘들다고 하네요. 드디어 미트 글러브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진짜 확실히 꼼꼼하네요. 이게.
포수용 미트 글러브와 손가락 글러브, 보호용으로 끼는 장갑이지만 만드는 사람의 손엔 굳은 살이 가득할 정도로 참으로 고된 작업입니다.
국가대항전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의 그 스폰서들이 항상 외국 기업인 게 너무 안타깝고 적어도 국가대표 유니폼을 스폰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laughs>
힘으로 하는 일을 하다, 하다 보니까 근육 힘줄이 끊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땡겨서 잇는 수술을 해야 돼요. 애들 공부시키고 그랬으니까 후회는 없어요.